민락 고산지구의 교통 불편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은 아닙니다. 입주 가구가 늘어나면서 교통 관련 불편에 대한 목소리가 더 많아지자 의정부시는 출퇴근 시간에 광역버스 추가라는 대안을 내놨습니다.
여기에 하반기에는 시내 마을버스 노선 신설 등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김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민락 고산지구에서 잠실 광역환승센터를 오가는 G6000, G6100번 버스가 지난해 8월 4회에서 9회로 증차됐습니다. 배차 간격도 감소되면서 출퇴근 시간 불편이 일부 해소됐습니다. 하지만 신규 아파트 입주민이 늘어나고 지난해 11월 광역버스 입석 금지가 시행되면서 또다시 버스 타기 눈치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각 지자체에서는 시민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서둘러 전세버스를 추가하고 광역버스 증차, 증회에 나섰습니다. 의정부도 G6000, G6100번 버스를 각각 2회씩 더 증차했습니다. G6000번은 3월 중 2층 버스도 추가로 투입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증차만으로는 민락 고산지구 주민들의 교통 불편을 해소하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민락 고산지구에서 상봉역을 오가는 광역버스 신설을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에 신청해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봉역은 민락 고산지구에서 구리 포천 고속도로를 경유하여 환승을 통해 서울 강북권, 강남권 등 중심으로 빠르게 진입이 가능한 지역으로 노선 신설 시 향후 복합문화융합단지 등 광역교통 수혜에 선제적 대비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하반기에는 마을버스 노선 신설, 즉 의정부형 준공영제도 논의 중에 있습니다.
마을버스를 직선으로 연결시킨다는 것은 마을버스 입장에서 보면 손해나는 일입니다. 이렇게 약간 좀 꾸불꾸불 다니면서 사람 많은데 찾아다녀야 수지가 맞는 것인데 결국 그 손실을 우리 행정이 부담해서 가야 될 것이다. 이것이 이제 결국 마을버스 준공영제라고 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인구 증가와 입석 금지 등 대중교통 부족으로 이른바 출퇴근 지옥을 겪고 있는 민락 고산지구 주민들. 각종 대책 마련에 힘쓰고 있지만 대안이 시민들의 교통 불편을 해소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